이 교만한 마음, 세상 이론, 이런 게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. 견고한 진이거든요. 그게. 그게 완전히 파쇄가 돼야, 견고한 성이 무너져야 하나님께 복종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견고한 여리고성, 그 여리고성들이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복종을 안 하는 거예요. 왜냐면 그 생각이 있거든, 아직. 마음에. 교만한 생각이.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이론들이 있거든. 그래서 하나님께 복종 안 하는 거예요. 복종하는 단어도 싫어해요. 하나님께 복종하라는데 하나님께 복종하는 게 싫은가요? 하나님께 복종하면 정말 좋으실 텐데. 하나님께 복종하면은 하늘에서 신령한 복이 한량없이 내려와요. 하나님께 복종하면은 저 전신갑주를 입혀주셔서 여러분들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신단 말이에요. 그런데 왜 하나님께 복종을 안 할까요? 그 견고한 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 교만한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거를 완전히 무너뜨리셔야 된다고요. 완전히 파쇄시키셔야 저 전신갑주로 무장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방법은 너무너무 쉬워요. 그렇죠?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.